예, 그런 리스크는 저도 있죠. 하지만 그런 거를 상정해놓고 고민하지 않죠. 그거는 왔을 때 오는 것이죠. 그걸 기우라고 하죠. 쓸모없는 걱정. 땅을 걷는데 땅이 꺼지면 어떠지? 그냥 이렇게 길을 걷는데 하늘이 무너지면 어떡하느냐 라고 걱정을 하죠. 통상 이제 경매에서 특히 쓸데없는 걱정이 많죠. 법적인 고민, 뭔 고민, 뭔 고민, 이러면 어쩌지, 저러면 어쩌지. 권리 분석도 이런 경우에는 어때요? 저런 경우에는 어때요? 명도도 이러면 어때요? 저러면 어때요? 이렇게 고민을 하시거든요. 실제로 벌어지지 않는 고민을 모두 다 소설가여서 모두 다 없는 내용을 상정해 놓고 고민하기도 합니다. 저는 그런 모습들을 수도 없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저런 마음 때문에 경매로 성공하지 못하는구나라는 걸 익히 알기에 부자 마인드라는 책을 제일 먼저 썼던 것이죠. 우선 생각을 바꾸지 않는데 어떻게 그 실력, 기술 좀 배운다고 실력이 좋아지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 중요한 거죠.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뭐냐면 그냥 현실에 집중하십시오. 이겁니다. 현실에. 그 다음에 나중에 악화돼서 현재 그 사놨던 물건들이 그다지 큰 재미가 없더라도 여러분들은 그 시점에서는 최선을 다했던 것이고, 그 시점에서 정말 평가가 좋은 판단이었다라고 평가를 할 정도로 차익을 보고 월세 수익을 봤다면 그걸로 만족을 하셔야죠. 그죠? 어떤 통닭집을 해도 잘 나갈 때가 있으면 못 나갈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러다가 그 가게도 문 닫기도 하는데 자영업도 문 닫고 망하기도 하잖아요. 그러나 경매는 그런 정도 리스크는 없는데 그 정도면 됐지. 거기에서 얼마나 더 큰 이득을 보려고 하면 자꾸 이런 어떤 환경 자체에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차라리 이런 고민할 시간에 물건을 한두 개를 더 안정적으로 더 잡으면 되겠습니다. 우선 실력은 어느 정도 한 두어 건 하셨으니까 경매에 그림은 그리셨지만은 가장 중요한 자본 운영하고 그 다음에 미래를 감안한 어떤 심미안을 좀 갖추셔야 되고, 투자를 할 때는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마인드를 좀 많이 갖추셔야 되고, 그 다음에 큰 물건도 많이 해보셔야 되고, 등등 앞으로 갈 길이 산더미 같이 멀리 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질구레한 일로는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마시고 더 앞으로, 뒤를 보지 말고 앞으로 이렇게 보면서 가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자, 두 번째 이메일을 상담 드릴게요. 자, 경매 교육 문의라고 타이틀을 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협회장님. 서울에 살고 있는 40대 중반의 김종선입니다. 아무개입니다. 제가 깜빡 모르고 성함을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3년 전 늦게 결혼해서 30개월, 10개월 딸 아들을 둔 가장입니다. 앞날을 생각하며 막막하던 때 우연하게 팟캐스트를 듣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30년 넘게 경제활동을 해야 하는 그때까지 직장생활은 불가능한 일이며 현재도 불안한 고용 상태입니다. 협회장님의 팟캐스트를 듣고 교육을 받아보려고 했으나 신월동에서 양주까지 출퇴근을 하고 있어서 교육 시간을 맞출 수도 없고 주말에는 육아를 도와야 하는 현실에서 시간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질문 드립니다. 교육 프로그램 중에서 1대1 PT 교육은 어떤 형태로 진행됩니까? 기간은 어느 정도이며 교육비도 궁금합니다. 만약 PT 교육을 받은 후 경매에 필요한 어떤 교육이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예, PT 교육은 사실상 최고의 과정, 우리 대한공경매사협회에서 있는 최고의 과정의 보완 프로그램으로 개발된 겁니다. 최고의 과정에서의 이론과 실무, 실무 기법과 실무 이론을 철저하게 교육을 합니다만은 결국은 어떤 숙련 과정, 그 실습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에게 우량물건을 고르는 눈을 키우십시오라고 해서 키워지는 것도 아니고, 우량물건은 이렇게 생겼으니까 찾아보세요라고 말을 한다고 해서 찾아지는 것도 아니죠. 이거는 우량물건을 보지 못하게 만드는 방해하는 마인드와 편견을 깨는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 편견을 깨는 연습을 따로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저는 과제만 드리는데. 그런데 아무래도 최고의 실전 기술은 제가 다 알려드려도 본인들이 업무를 하다 보니까 숙련 기간이 더 필요하더라 이거죠. 그래서 1대1 PT 프로그램을 개발한 겁니다. 최고이들을 위해서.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별도의 1대1 과외 방식으로 점검을 하면서 본인들이 어떤 항상 어떤 경우는요. 저번 주는 일요일 날 한 4분 정도가 저녁 늦게 카톡하고 전화통화하고 심지어는 11시 반 12시까지도 통화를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웬만하면 전화하니까 전화하면 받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뭐 바쁘면은 안 받거나 문자를 할 수도 있는 것이니까 편하게 질문을 하시라. 즉 과외는 과외로서 가장 빛을 발하려면 궁금할 때 가능하면 빨리 해결하는 게 좋겠죠.
그죠? 물론 궁금증이 이렇게 질문이 많으면 당연하게 그 타이핑을 쳐서 하는 것보다는 말로 설명한 게 좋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방송으로 말로 녹음을 해서 뿌려버리는 것이죠. 물론 이거는 뿌리는 것은 3개월 지나면은 이쪽 그 팟캐스트에서는 PT 관련한 어떤 질문을 뿌리지 않습니다. 그거는 싹 빼가지고 옮긴다고 했었죠. 홈페이지로. 우선은요, 어떤 형태냐면 메일, 카톡, 전화 이 세 가지 형태로 학습이 진행되고요. 칠판 앞에서 의자에 앉아서 진행하지는 않습니다. 그죠? 그리고 본인들의 각자의 생활 패턴이 있죠. 직업이라는 게 있고, 오늘은 뭐 초상집에 가서 한 이틀 조회 못했고, 지방 출장 중이라서 못하고, 어떤 분은 그 비행기를 타고 3, 4일씩 나가 계셔서 못하고, 이런 거를 다 감안한 거죠. 사실은 1대1이라는 건 그런 컨셉이죠. 그래서 그 기간이라는 건 정하지 않아요. 그냥 시작에서 실무를 배우면서 한 건이 낙찰돼서 명도에 이뤄서 끝날 때까지를 일종의 교육 과정으로 보고요. 그 과정에서 매사 먼저 질문을 받으면 그때 교육을 하는 방식. 즉 먼저 제가 어떤 원리를 설명하면 지식을 먼저 남기면 항상 부작용이 난다 그랬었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래요. 문무가 겸전해야 되는데 문 쪽으로만 치우치면 사람이 간이 작고 남자로서 호기가 없어지죠. 그래서 머리에 글만 배운 사람이 배신을 자주 하고요. 머리는 텅텅 비고 힘만 있으면 그냥 용맹만 믿고 무식해졌죠. 그죠? 그래서 만용을 부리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은 문하고 무를 갖춰야 되듯이 경매에 있어서는 경매의 실전 기술과 이론을 갖추되 배짱도 갖춰야 되는. 그런데 그러면 어떻게 배짱을 갖춥니까? 여러분들을 칠판에 앉혀놓고 배짱 배짱이라고 100번씩 쓰라고 한다고 배짱이 되고, 자본을 운영할 때 용기를 가져라라고 100번 써라고 한들 용기가 갖춰지는 것도 아니죠. 그래서 이 경매 쪽에서 고수가 찍어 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